않을까요? PC방인데?
왜?
물어보고 떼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그래도?
지금 이 시간은 내 거 아니야. 내가 돈 내고 사용하는데.
적의 공격까지
<laughs> 저 형이 또 시작이네. 그러면 지금 시간에 형의 거니까 중고나라에 파시죠 지금.
제가 곁에 있어요.
어디서 떼가 불러. 우리 집 갖고 가도 더 좋은 거 같아.
더 강해졌습니다. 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. 치유의 물결 가동.
2층 없다. 지하 정면 조심.
어머해주세요.
아파. 야타가 열심히 하는데? 되게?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2층 맥크리.
네, 확인이요. 어, <laughs> 잘가.
본때를 보여주세요.
2층 맥크리 올라왔다.
의사가 필요한가요?
안 보인대요? 아, 여기 있구나.
나이스.
아, 이 형님.
나이스 몸빵.
우리
아, 이 형님.
좋았다.
다시 싸워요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 치료 중이에요.
나 죽는다. 오케이. 좋았다.
초월이다, 초월. 조금만 붙어줄 수 있나?
벌써 초월 나왔어? 초월 우리 거야?
어디가 아프세요?
잘가.
작전 수행 중.
어, 커버해주세요.
제가 왔어요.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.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아, 좋았습니다. 좋았고요.
아. 2층 안 보이고 얘네 2층 아직도 없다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왜 2층을 안 뚫지?
아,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
얘네 라인 없나? 없는데?
와요, 와요. 정면으로 와요, 정면으로.
기본기가 안 돼 있어. 라인을 2층은 뚫어야지.
얘네 정면으로 와요.
치유의 물결 가동.
나 안 맞아. 아, 뭐 쟤네 난리네, 막.
뚫어요. 얘네들 정면으로 왜 이렇게 해갖고 어 뭐야 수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유리.
그래서
아, 하나 잘한다 쟤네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어, 고마워.
제가 보살펴드리죠.
다 봐줘 좋았다.
어머해주세요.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얘네 완전 하늘만 쳐다보고 있네.
어디가 아프세요?
얘네 무슨.
더 강해졌습니다.
아니, 파맨데 자꾸 정면으로 돌파하려고 그래, 또라이들이.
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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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안에, 방 안에, 방 안에.
지하? 지하 오는겨?
제가 여기 있어요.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교전 개시.
야, 나와, 얘들아. 나와. 나와.
지하요?
네, 지하요. 빠졌어요, 빠졌어요. 자리야만 지하 있어요. 자리야만 지하.
치유의 물결, 가동.
자리야도 빠져요.
남은 시간 60초.
오른쪽으로 안 오네, 애들. 다시 정면이요, 다시 정면이요.
어디가 아프세요?
뒤로 돌아야겠다. 나 뒤로 돌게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정면에서 싸워주세요. 들켰다, 들켰다. 빼야겠다.
메르시, 치료를 시작합니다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맥크리 컷. 아나필. 나이스. 야타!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뭐야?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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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! 뭐야, 나 왜 힐 안 줘?
여기 죽었네.
제가 곁에 있어요.